님의 마루는 강쥐 가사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사 볼까요? 먼저 마루 어떤 뜻이죠? 마약 루트의 줄임말이죠. 마약 사범들이 거래를 하는 현장인 걸 알 수가 있죠. 약이 진짜인지 아닌지 냄새를 맡아보죠. 마루킁킁. 음, 음, 거기서 잠복 근무를 하고 있던 경찰들이 귀를 쫑긋 세우고 있다가 우리 마약 사범들을 덥석 하고 잡았어요. 근데 잡는 과정에서 범인들이 반항을 하기 시작하죠. 그럼 경찰들이 뭘 꺼낸다? 그렇죠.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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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총을 보자마자 우리 범인들 짧은 다리로 파다닥 파다닥 하고 폴짝폴짝거리면서 도망을 가죠. 결국 궁지에 몰리니까 우리 경찰들 빨리 오라고 손가락 까딱까딱. 음, 음. 근데 우리 마약 사범들 끝까지 반항하고 안 가면서 침만 꼴깍 삼키고 있죠. 또 말 안 들으니까 뭐가 필요하다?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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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새끼라. 음, 음. 그제서야 누구를 따라가요? 언니를 따라가요. 여기서 언니 뭐예요? 그렇죠. 여경을 뜻하죠. 음, 음. 잡아가는데 범인들한테 물어보죠. 아, 저기 살짝 더 많이 있는 거 제가 깜빡했네요. 음, 음. 왔던데 다시 가야 되니까 경찰들 열받았죠. 그래서 범인들 뺨을 어떻게 한다? 짝! 짝! 범인들도 계속 맞으니까 열받아가지고 반항하려고 할 때 다시 총을 꺼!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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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가만있어! 총! 음, 음, 그제서야 다시 언니랑 함께 가요. <laughs> 언니가 좋아해. 이렇게 미쳐버렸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이처럼 마약은 해서도 안 되고 발견 시 빠른 신고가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말 안 듣는 놈들한테 뭐가 최고다? 총이 최고다.